꽃샘추위가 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오는 봄을 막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약간 눈발이 휘달리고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또 오후 되니까 영상의 기온이더라고요. 꽃망울 곧 터질 것 같고요. 한반도도 지금 전쟁 훈련과 전쟁의 위기와 이런 것들이 고조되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런 것들도 꽃샘추위를 이기는 꽃망울처럼 이겨내고 한반도에도 봄이 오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채널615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리졸브 훈련 11일이면 끝나죠? 현재 어떤 훈련들이 진행이 됐는지 먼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원래 키리졸브 훈련이라는 게 작전계획 5027을 가지고 이제 그 시나리오대로 훈련을 하는 건데, 실제로는 5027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작전계획, 뭐 예를 들어 지금 뭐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은 하고 있지 않지만 작전계획 5029라든지 뭐 이런 다른 훈련도 같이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알려지고 있죠. 지금 일단 공개된 건 두 차례에 걸쳐서 언론에 이 훈련 장면을 공개를 한 게 있습니다. 키리졸브 훈련이라는 게 이 미국 본토에 있는 미군이 한국에 와가지고 여기서 작전을 펼치는 걸 훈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 본토에서 온 이 신속 기동군이라고 하죠. 이 스트라이커 여단이 와가지고 장갑차 내려가지고 딱 그 전개하는 그 과정을 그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그 3일날 공개한 건 그 이제 장갑차나 이런 것들을 쭉 운반해가지고 그 기차에 실어가지고 쭉 운반하는 그런 이제 훈련들을 좀 한 것 같고요. 7일날 이제 스트라이커 여단에 뭐 장갑차 기동하고 이런 훈련들을 좀 공개를 했고요. 아마 이 키리졸브 훈련 끝나고 나서도 독수리 훈련이 계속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항공모함이 동원되는 동해에서 이제 해상 훈련이 또 진행된다고 하는데 이건 공개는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훈련들이 지금 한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키리졸브 훈련 그러면 북에서는 달갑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계속해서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강한 반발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예, 그렇죠. 지난주 27일 날 판문점 대표부 이 성명이 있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1, 2, 3 조목조목 이렇게 해서 나갔고요. 언론에 가장 크게 부각됐던 게 이 서울 불바다전 발언이 이제 가장 크게 부각이 됐죠. 뭐 그 외에도 전면전을 할 것이다.
네.
뭐 그다음에 이 핵 억제력 강화와 미사일 타격전을 하겠다. 뭐 이런 발언들이 계속 그 세 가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강한 어조로 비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3월 1일 날에는 외무성 담화를 통해서 이 물리적 대응이 불가피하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면 물리적 대응이 불가피하다 이런 발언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고, 이게 실제 물리적 충돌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음을 계속 경고하는 메시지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북이 어쨌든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그렇게 강하게 나가면 한미 당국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되고요. 한미 당국은 어떤 반응을 좀 공식적으로 보인 바가 있는지요?
오히려 이 반응들이 참 좀 흥미로운 반응들이 몇 가지 나왔습니다. 27일 날 판문점 대표부에서 성명을 해서 뭐 전면전 돌입하겠다, 이 서울 불바다전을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3월 1일 날 이명박 대통령이 3.1절 경축사에서 그런 얘기했죠. 언제든지 대화할 용의가 돼 있다. 좀 이 앞뒤가 좀 이상하죠. 북에서는 너네 서울 불바다를 만들겠다라고 했더니 이명박 대통령이 언제든지 대화할 용의가 돼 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꼬리를 내리는 꼴이 돼버렸는데, 그리고 나서 또 그 다음 날 이 미국의 상원 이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상원 외교 안보 청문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또 보즈워스가 이런 증언하면서 우리가 북한 붕괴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또 상원 위원장은 이 북미 양자 대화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들을 또 하고요. 그래서 모양새는 오히려 북에서 세게 나오니까 한국과 미국 쪽에서는 아니 뭐 우리가 싸우자는 건 아니고 뭐 우리도 대화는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물러서는 모양새가 좀 나와서, 그 북에서 키리졸브와 함께 또 그 문제 제기하고 있는 게 남쪽에서 삐라를 뿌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심리전이라고 하죠.
예.
심리전과 관련해서 이 조준 격파 사격을 하겠다라고 경고를 했어요. 비슷한 시기에. 그랬더니 어젠가요 오늘인가 그 한나라당에서 한나라당 몇몇 의원들이 야 그거 우리 너무 티나게 하지 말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임진각 파주에 있지 않습니까?
네.
파주의 그 주민들이 무서워서 너무 이제 두렵다. 조준 격파 사격한다는데. 그래서 뿌리지 마라.
네.
뭐 뿌리러 오면 뭐 실력으로 저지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아, 예. 아유.
그래서 이제 그쪽 지역구 의원들이 나서가지고 야 우리 뭐 너무 좀 티나게 뿌리지 말고 몰래 뿌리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네요.
아, 네. 긴장감이 계속 고조되고 있으면서 이런 물리적 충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전자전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북이 GPS를 교란하는 이런 전파 방해를 했다라는 이런 보도가 있었는데요.
네.
이거 사실인지 확인되고 있나요?
언론에 보도되기로는 뭐 휴대전화나 아니면 그 내비게이션, GPS를 쓰는 내비게이션 이런 데서 좀 이 전파가 잘 안 잡히는 일이 있었다.
예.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GPS 교란을 누군가 했다.
네.
그런데 이 국방부에서 발표하기로는 저쪽 이제 해주랑 이 개성 지역에서 방해 전파가 와가지고 이 GPS 교란이 일어난 것으로 좀 추정되고 몇 차례에 걸쳐서 있었다. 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뭐 북에서 했다면 이제 경고 메시지라고 볼 수 있겠죠. 너네 우리가 이 직접 물리적 충돌하는 거는 최대한 이제 자제를 하는 입장에서 전파 교란 같은 걸 보여주면서 우리가 지금 상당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빨리 이 전쟁을 중단해라 뭐 이런 메시지를 던지기 위한 것일 수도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이제 남쪽의 언론 보도나 이런 걸 좀 보면 오히려 북한의 어떤 도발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좀 확대시키기 위해서 반북 여론을 불러오기 위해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의심이 가는 측면도 있고, 이 GPS 교란 작전 오늘 중앙일보에 나온 보도를 보니까 4만 원이면 교란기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네, 4만 원이면 그 반경 한 100km까지 그 GPS가 교란되는 그런 게 있기도 하고, 인터넷 뒤져보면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GPS 교란기 뭐 이런 <laughs> 설계도가 돌아다니고 있고요.
네.
그래서 사실 GPS 교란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북한에서 했다라고 너무 이렇게 몰고 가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제 수상적인 측면이 있죠.
네. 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전파교란이든 아니면 심리전이든 아니면 정말 물리적 전쟁, 물리적 충돌이 있는 이런 전쟁이든 이런 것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자, 또 디도스 공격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디도스?
그 디도스 공격이라는 게 사실 이것도 뭐 아까 GPS 교란하고 좀 비슷한 측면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쉬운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해킹 기술 중에서는 상당히 초급 단계의 기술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누구나 뭐 좀 컴퓨터에 대해서 이 지식이 좀 있는 사람이면 인터넷에서 해킹 툴을 받아다가 이런 디도스 공격을 자기가 설계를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워낙에 이제 P2P 사이트를 통해서 영화나 뭐 게임 이런 것 많이 다운 받지 않습니까? 불법 다운로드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바이러스를 이제 묻어가지고 같이 퍼뜨리면 어마어마하게 쉽게 퍼뜨릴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특히 이제 좀 특이한 게 디도스 공격에 참여했던 그 좀비 PC들의 하드가 다 이렇게 그 삭제되고 있어요. 자동으로 이제 삭제되고 있는데 증거를 안 남기는 거죠.
네.
누가 했는지. 그러면 사실 이건 북한이 했다라는 증거가 지금까지 나오지도 않고 설사 이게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왜? 해커들이 자기들 증거 안 남기잖아요. 해외를 통해서 경유해서 이렇게 몇 차례 거쳐서 오기 때문에 증거가 안 남아서 이건 사실 거의 정황 증거 외에는 뭐 누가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가능성이 높고, 그 재작년에 있었던 해킹 사건 디도스 공격 같은 경우는 일각에서는 어떤 주장도 있었냐면 미국이 그 사이버 방위 사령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예산 확보를 하려고 한번 해본 거다 뭐 이런 주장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작극이었다 뭐 이런 거죠.
네.
만만한 한국을 공격해본 거다 뭐 이런 식의 주장도 나오던데, 사실 이 상황으로 놓고 보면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도 많고 할 이 이유가 있는 사람들도 사실 많은 거죠.
네. 자, 11일 날 키리졸브 훈련이 끝나긴 합니다.
네.
11일 날 무사히 끝나면 저희 한숨 돌려도 좀 되는 건가요?
근데 사실 키리졸브 훈련도 키리졸브 훈련인데 키리졸브 훈련 지휘소 훈련이고 진짜 위험한 건 이제 독수리 훈련도 상당히 위험한 훈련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건 야외 기동 훈련이라서 실제 이게 이제 탱크 몰고 가고 뭐 비행기 떠다니고 배 끌고 하는 게 다 이제 독수리 훈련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4월 말까지, 4월 30일까지 독수리 훈련 진행되는 동안 안심을 할 수가 없죠. 숨을 돌릴 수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인도적 문제 관련해서 또 뉴스에 떠들썩한 것이 있습니다.
예,
적십자회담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는 한데요. 한 달이 된 이 북쪽에서 떠내려온 분들이죠.
네, 어선.
예, 어선을 타고 떠내려온 이런 이 주민들 북송을 안 하고 지금 한 달 동안 조사를 했더라고요. 예, 한 달 동안 조사를 하고 그랬는데 한 4명 정도가 남쪽에 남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27명이 돌아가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이거 갖고 남북 간에 이제 다툼이 있습니다.
네. 네.
좀 그래서 어제 북이 이제 남북 적십자회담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 모든 사람 송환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예, 어떻게 구체적 내용은 뭔가요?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 초반에 분명히 국방부나 이런 데서 발표할 때는 귀순 의향을 가진 사람은 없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한 달 동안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한 달 후에 갑자기 4명이 귀순 의사를 밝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북에서는 다 돌려보내라. 이 몇 명만 받고 뭐 이런 식으로 안 하겠다. 무조건 다 돌려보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북에서 적십자회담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4명 문제를 뭐 귀순을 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혔다고 하는데 그 4명 문제를 다뤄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4명의 가족들을 데리고 나올 테니까 너넨 4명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직접 가족들 만나게 해서 귀순의 의사가 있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해류에 떠밀려 오거나 이런 분들을 오래 잡아두면 잡아둘수록 서로 피차 간의 오해와 이런 것들이 되게 커지고 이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한 일주일 정도의 조사 기간을 거치고 원래의 곳으로 돌려보내는 게 좀 원래
그렇죠. 가장 좋은 방법이죠. 예.
보통 그랬는데 이제 한 달이나 묶어두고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죠. 큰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가능한 한 빨리 돌려보내죠.
예.
예. 자, 이명박 정부와 북이 어떻게 나올까요? 계속 제안하고 역제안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예. 일단 내일 그 남북 적십자회담을 하자, 실무회담을 하자라고 제안을 북쪽에서도 했고 남쪽에서도 했는데 장소 문제가 약간 좀 미묘하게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적으로는 4명을 데리고 올 거냐 말 거냐 이 문제가 나서고 있는데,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그 남쪽의 역제안에 대해서 북쪽에서는 답이 없다 그래요.
적십자회담 관련해서. 네.
그래서 내일 실무회담이 열릴지는 참 미지수인데 남쪽의 입장은 4명은 절대 안 데리고 간다라는 게 기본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실무회담이 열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또 이게 미묘한 문제가 하나 걸려 있는데 이 유엔사가 이 문제에 지금 개입을 했습니다. 개입을 한 게 북쪽에서 먼저 이렇게 공개를 해가지고 알려졌는데, 그러니까 유엔사가 이 4명에 대해서 실제 조사를 해서 이 귀순 의향이 있다라는 걸 유엔사가 확인을 해서 그걸 북쪽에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네.
자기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귀순하겠다고 하더라 라고 통보를 했다는 거예요. 사실상 미군인데 미군이 이 문제에 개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어찌 보면 미군과 이 이명박 정부가 함께 지금 어떻게든지 사람 몇 명을 남겨가지고 귀순 공작을 했든지 뭘 했든지 사람 몇 명을 남겨서 남북관계에 계속 이 걸림돌을 하나 만들어 놓겠다. 이런 의사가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의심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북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기분이 나쁩니다. 이제 남북 간의 문제였는데 미국이 갑자기 거기 끼어들었어요. 미국이 끼어들어서 마치 자기가 뭔가 보증을 서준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북의 입장에서는 미군이 이 북의 주민을 억류하는 그런 모양새로 이제 비춰버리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북에서도 상당히 그 문제, 미국이 개입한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강하게 좀 반발을 하고 있다 그러고, 쉽게 풀리지 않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미국도 개입을 하고 남쪽은 어떻게든지 4명을 남기겠다고 이렇게 하고 있고, 북의 입장에서는 지금 안 그래도 키리졸브 훈련 때문에 상당히 민감해져 있는 상황에서 이 주민들까지 억류를 해서 안 보내주는 모양새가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대화를 일단은 제안을 했는데 북의 기질상 대화를 안 받으면 대화 안 받았다고 해서 계속 대화하자고 매달리진 않을 거고, 분명히 다른 실질적 조치를 취하지 않겠는가.
네.
상당히 위험한 사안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남북, 특히 남쪽과 미국의 당국자들이 좀 명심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이 남북관계랑은 별도로 이제 북미 사이에 이러저러하게 뭐 경제적 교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을라나 봅니다.
예, 그게 일단 그 며칠 전에 인터넷 뭐 실시간 검색어에 막 상위권에 쭉 올라간 게 대동강 맥주라는 게 올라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미국에 수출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수입 허가를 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갑자기 언론에 이제 타면서 그 유명해졌는데, 사실 허가 자체는 작년 9월 달에 이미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승인이 났고 그 라벨을 이제 미국에 맞춰서 영어로 이제 찍어야 되니까 그 문제만 풀리면 아마 5월 달부터는 바로 이제 선적에 들어가서 미국으로 갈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건 뭐냐면 미국이 이 북에 대한 경제 제재를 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이 맥주를 사고 파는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 경제 봉쇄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빈틈이 생기고 있다는 거죠.
네.
그만큼 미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경제 제재에 매달리는 것보다는 뭔가 북한하고 뭔가 이 통로를 좀 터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주목하는 게 이번 달 20일 날 북의 이제 경제 전문가 10명이 미국의 이 민간단체 초청으로 이 경제 뭐 시찰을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서 뭐 자본주의 경제에 대해서 좀 배우고 온다고 하는데, 북이 요즘이 아니라 이제 몇 년 전부터 이 대외 경제 이 교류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미국하고 관계 개선이 되면 미국하고도 경제 교류를 이제 할 고민을 한다면 당연히 이제 있을 일인데, 이런 이제 미묘한 변화들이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번에 그 2일 날 있었던 상원 그 청문회에서도 북에 대한 식량 지원을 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의 이제 분위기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아무래도 북의 어떤 군사적 이 행동들을 상당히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뭐 핵실험을 한다거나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니까 북을 좀 이렇게 북에게 좀 잘 보이는 그런 한편으로는 좀 그런 행동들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은 또 유엔의 그 북한 제재 위해서 실패했던, 예.
네, 농축.
농축 우라늄 이걸 또 다시 유엔으로 또 한번 갖고 가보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것과는 또 별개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미국은 대화할 준비는 안 돼 있는 겁니다. 대화를 안 하겠다는 말은 못 하겠고, 그렇다고 대화할 준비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시간 끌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그 유엔의 그 대북 제재위원회에서 그 북의 농축우라늄 문제 보고서를 이제 만든 걸 채택을 하려고 했는데 중국의 반대로 무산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번엔 또 안보리로 가져가서 최소한 안보리 의장 성명을 한번 채택해 봐야겠다, 뭐 이러면서 한미가 공조를 해가지고 이번에 또 안보리 상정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 뭐 99.9%는 이제 이 무산되죠. 왜냐하면 중국이 일단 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임이사국이 한 나라라도 거부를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유엔이.
네.
그래서 아마 무산될 가능성은 높은데, 그러니까 무산될 거 뻔히 알면서 하는 이유는 시간 끄는 겁니다, 이게.
향후 한반도 정세와 관련해서 짧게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
예, 뭐 좀 정리를 해볼까요? 그 조선신보의 그 보도가 참 이제 인상적인데, 지금 오바마 정부가 이제 기로에 서 있다는 겁니다. 이 오바마가 내민 대화를 하겠다라는 약속이 이게 진심인가 아닌가. 예, 그게 이제 그 북에서는 이제 판단할 시점이 됐다는 거죠.
네.
그 외무성 대변인이 그랬죠. 물리적 대응이 불가피하다. 예, 물리적 조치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에서 계속 대화는 안 하고 이런 키리졸브 훈련이니 독수리 훈련이니 이런 거 하면서 북에 무슨 어떻게든 내정 간섭을 해서 뭐 급변 사태를 만들어 가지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대화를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북에서 어떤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이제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지금 이제 4월 말까지 독수리 훈련이 계속 될 건데, 이 과정에서 북에서는 이제 미국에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너네 이 대화를 하겠다라고 말만 하는 이런 모습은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용납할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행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결국은 이제 몫은 오바마에게 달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바마가 진정성을 가지고 실질적인 대화에 나서면 다행히도 물리적 충돌 없이 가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결국은 물리적 충돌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렇게 되면 전면전으로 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전면전으로 안 가더라도 미국에서는 상당한 이제 체면을 깎이면서 결국은 대화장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 또 하나 주목되는 건 이 과정에서 지금 가장 큰 걸림돌로 나서고 있는 게 이 이명박 정부입니다. 이명박 정부는 어쨌든 대북 강경책으로 시작을 해 출발을 해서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대북 강경책을 펼치는 게 자기들의 이제 살 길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결국은 이명박 정부가 이 소외될 수밖에 없는, 이 육자 대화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고 한반도 문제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자신의 이 지지 기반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빠질 것이다. 뭐 이렇게 좀 이명박 정부가 이런 처지를 빨리 깨우쳐야 될 텐데, 아직까지 보면은 어떻게든 미국에 매달려가지고 미국과 북이 좀 대화를 하지 않고 계속 충돌을 유지하도록 하려는 그런 데에 미련을 못 버리고 있지 않는가, 뭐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제발 좀 이제 대북 정책에서는 대전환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